구독, 좋아요. 나한테 질문하지 말고 영상을 보세요. 영상. 많이 보세요.
쌤, 근데 어디서 봐요?
너야? 아, 너무 빨리 물어보는 거 아니야?
어디서 봐요?
근데 밴드는 안 봐가지고 내가 유튜브 하나 개설했잖아.
안녕하세요.
뭐요? 아, <laughs> 수영이 왔어? 야, 수영이 어디 앉을 거야?
네?
여기 앉을 거니? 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자, 꼭 풀어봐야 돼. 어? 종이 아깝잖아. 꼭 풀어보시고.
네.
어, 꼭. 수영이 꼭 풀어. 진짜. 종선이 어디 앉을까? 여기 어디 앉을까?
모르겠어요.
네, 자. 23번부터 갈게. 어, 여기 있어. 어. 여기 있어.
감사합니다.
어. 변형 문제 꼭 풀어보시고. 꼭 풀어보시고. 23번이 3개 중에서 제일 쉬워. 23번, 22번, 21번 이렇게 갈게. 3개 총. 그 영재야, 그냥 유튜브에서 이경훈 영어 이렇게 치면 그냥 나와요.
네.
아, 좀 아래로 내려야지.
아,
유명인이 아니기 때문에 좀 많이 내려야 될 거예요. 그치? 그래서 보세요. 가급적이면 이렇게 찍어놓은 것 중에서 그래도 상태 괜찮은 걸로 올리는 거야, 나름. 꼭 보세요, 꼭. 자, 23번은 소재가 배우의 정체성 혼란이에요. 배우의 정체성 혼란.
그런 거 있잖아. 어떤 배우가 너무 자기가 맡았던 배역에 너무 몰입한 나머지 거기서 이렇게 빠져나오는데 굉장히 힘들었다. 뭐 이런 인터뷰하는 걸 본 적이 있는데 딱 그거예요. 알겠죠? 배우의 정체. 내가 현실에 나가 난 진짜 진정한 난지 아니면 내가 몰입했던 연기했던 그 배역의 인물이 난지 정체성에 혼란이 생긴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이번 모의고사가 어려웠던 것 같니? 얘가 어려웠던 것 같니? 그래요. 내가 한 명씩 물어봤거든? 이번에 잘 봤어? 그랬더니 하나같이 다 하는 말이 채점 안 했는데요. 아, 진짜로. 아, 진짜로. 내가 한 10명 물어봤는데 똑같이 다 채점 안 했는데요. 아, 갑자기 왜 이래 이거. 그래. 갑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끊어주시고. Despite excellent training이라고 했으니까 아주 뛰어난 훈련에도 불구하고 이 말이죠. 그죠? 23번부터 갑니다. 배우들은요. 왜 이러지? 수업 딱 하려고 하니까 이러네. Inevitably라고 하면 불가피하게. 불가피하게 이렇게 나갈게요. 자, 경험을 하게 되죠. 그죠? 뭐를요? 요거는 원래 밑에 각주에 있어야 되는 단어야. 마음속에 느끼는. 외울 필요는 없을 거예요. 마음속에 느끼는 life of their characters. 이때 캐릭터가 등장인물이라고 해도 되고 여기 본문에 있는 것처럼 배역인물이라고 하셔도 돼요. 배역인물이라고 할게. 배역인물의 삶을, 그치? 마음속에 느끼는 삶을 경험하게 되죠. 그치? 훈련을 통해서 그거를 경험하지 않으려고 해도 경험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몰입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 내가 맡은 배역의 삶을. 맞아요? 그래요. Even if 비록 it is for brief moments during a performance라고 했으니까 연기라고 하셔도 되고 공연이라고 하셔도 돼요. 뭐 연기를 하는 동안에 짧은 순간이겠지만, 그쵸? 자기가 맡았던 배역의 삶을 경험하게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지. 됐어요? 됐죠? 어렵지 않죠? 그죠? 네. 얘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구의 형태가 온다라는 건 뭐 잘 알 거고 요 단어가 조금 생소할 수는 있어요. 불가피하게, 필연적으로 이런 뜻이 되겠고 요 단어는 아까도 말했지만 각주에 있는 단어면 외울 필요는 없고, 그죠?
아, 얘가 오늘 날이네. 요거하고 요게 같은 표현이죠, 그죠? Despite는 전치사니까 명사 형태가 오는 거고 얘는 접속사기 때문에 주어 동사 형태가 오는 거. 그 정도의 차이점이 있고 brief는 그냥 짧은 정도로 보시면 돼요. 맞아요? 됐죠. 어렵지 않아요. 자, 그 다음으로 합니다. Self-perception이라고 하면 자기 인식이에요. 알겠죠? 자기에 대한 인식. 그 인식이 are altered라고 했으니까 변하게 돼요. 그쵸? 뭐 동안에? During the course of a performance라고 했으니까 연기의 과정 동안에 나에 대한 인식이 바뀌겠죠. 그쵸? 당연하겠죠. 그쵸? 그리고 even more so라고 했으니까 훨씬 더 그러해요. 만약에 연기를 하는 시즌이 더 길어지면, 맞죠? 나에 대한 인식은 더 많이 바뀌겠죠. 배역 인물에 대한 인식으로 바뀌겠지. 현실의 난가 아니면 배역 인물에 대한 배역 인물이 난가 이렇게. 그치? 바뀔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나에 대한 인식이 바뀌게 된다. 그 기간이 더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훨씬 더 그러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인 거지. 맞아요? 맞죠? 훨씬 더 그러하다라고 할 때 이때 so는 대명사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앞에 얘가 이렇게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자기에 대한 인식이 are altered even more, 훨씬 더 그러하다 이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됐어요? 됐죠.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시고. For many actors라고 했으니까 많은 배우들에게 있어서 이 배우들은요 경험을 하게 되는데 greater 더 큰 empathy라고 하면 감정이입이에요. 공감 이런 뜻도 있어. 이거랑 조금 비슷하게 생긴 단어들이 있는데 정리를 해보면 어미가 비슷해요. 이렇게 sympathy라고 하면 동정이나 연민이란 뜻이에요. 여기서는 감정이입 이게 들어가야 되는 거고 공감 뭐 이런 뜻이야. 그 다음에 apathy 이러면 생각이 안 나. 아, 무관심. 단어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안티가 붙잖아요. 그럼 반감이에요. 그냥 참고로 알아두세요. 자, 많은 배우들에게 있어서 그 배우들은 더 큰 감정이 공감을 경험하게 되죠. 그죠? 배역 인물과의. 그리고 사회적인 cognition이라고 하면 인식이에요. 사회적인 인식. 근데 뭐에 대한 사회적인 인식을 경험하게 되냐면 그들의 배역 인물에 대한 사회적인 인식도 경험하게 되죠.
그죠? 그리고 그것이 컴마 다음에 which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 what 또는 that은 안 돼요. 그리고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꿔 쓸 수 있는데 이때 it은 앞문장 전체를 받아요. 알겠죠? 배우들이 더 큰 그 배역 인물과의 어떤 더 큰 감정 이입이나 아니면 사회적인 인식을 경험하는 바로 그것이 may intensify, 강화시킬 겁니다. 뭘 강화시켜줘요? 이거를요. 뭐 빈칸으로 낼 수도 있을 것 같고 뭐예요? 정체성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든다라는 거지. 맞아요? 됐어. 지섭이 괜찮니?
네.
얼굴 보기가 힘들어요. 아, 거기 벌레 있어. 뒤 23번 보면 돼, 지섭아.
네.
Intensify는 이렇게 바꾸셔도 돼요. 강화시키다 이런 뜻이니까 reinforce 이렇게. 자, identity는 정체성이고 그 다음에 boundary는 경계나 경계선이잖아, 그치? 그리고 blur이라고 하면 모호하게 하다, 흐려지다 이런 뜻이야. 알겠지? 거기다 ing를 이렇게 붙인 거잖아. 그래서 모호해짐, 흐려짐 정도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맞아요? 그래요. 얘가 있어. 근데 이거 배역 인물이야. 근데 살인자야. 그치? 그러면 내가 이 배역 인물을 연기하면서 이 배역 인물에 대한 뭘 공감할 수 있겠어? 뭘 경험할 수 있겠어? 더 큰 공감. 맞잖아, 그치? 이 사람에 대해서 더 많이 공감할 수 있잖아, 그치? 그리고 이 사람에 대한 사회적인 인식도 어떨지 알 수 있잖아요. 연기를 하면서. 아, 이 살인자는 사회적으로 이런 식의 인식을 받는구나. 이렇게. 맞잖아, 그치? 그치? 그런 걸 경험할 수 있겠지? 그리고 바로 그것이, 그치? 정체성의 경계를 모호하게 한다라는 거지. 이 정체성의 경계. 그치? 내가 이게 진짜 난가? 이게 진짜 난가? 너무 몰입을 하게 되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배우들에게, 대부분의 배우들이 이렇다라는 거지. 맞잖아. 그래요. 맞잖아. 맞잖아. 정체성의 경계 모호하게 맞잖아. 그래. 쓸게. 경계가 모호해진다. 그치? 연기를 하면서 이런 걸 경험하면서, 그치? 정체성의 경계가 모호해집니다. 됐어요?
책.
아, 책 맞아.
정리해봐요. 됐니? 이게 제일 쉬워. 대답 좀 해줘. 대답 좀. 됐어요? 그래. 내가 영상을 나도 이렇게 보잖아. 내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이거야. 됐어요? 어. 진짜야. 내가 이 말을 많이 하는지 잘 몰랐어. 반응은 계속 없어. 아, 진짜로. 근데 니네 걸 보다가 이 중2 거를 딱 보잖아? 그럼 막 대답이 막 나와, 여기저기서. 내가 막 헛소리도 하고 막, 그치. 그냥 그렇더라고. 자, as well 또한 역시 이런 뜻이에요. 배우들은요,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laughs> employ, 고용하고 이용하는 경향이 있다 이 말이죠. <laughs> 여기 이용하다라는 표현은 draw from 이것도 나와요. 뭐 암기한 사람도 있겠지만 뭐 exploit 뭐 이런 것도 했었잖아요. 그렇죠? leverage 이런 거 했었잖아요. 혼잣말이야. 배우들은 뭘 이용하냐면 더욱더 이게 단어를 찾아보면 해리성의 이렇게 돼 있을 거야. 해리성의. 안 돼 있나? 그렇죠. 분리적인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 이거를 한국말로 읽어도 무슨 말인지 되게 어려워. 한번 해볼게. 더욱더 분리적인 과정을 이용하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바로 그 과정이 and they야. 이때 they는 앞에 있는 그 과정. 이 과정들이 증가를 시키는데 뭘 증가시키냐면 요것도 요거. 용어예요. 캐릭터와의 잠재적인 경계를 모호하게 증가시킨다 라는 거죠. 뭔 말인지 알겠니? 그래요. 이것도 똑같아. 위에 있는 거랑 똑같아. 자기 자신을 이게 해리성의 분리적인이라는 게 뭐냐면 자아로부터 분리한다 이 말이야. 현실의 나로부터 분리한다. 알겠지? 그 과정을 배우들이 종종 이용한다고. 그래야지 현실의 나를 버려야 될 거 아니야. 배역에 몰입하려면. 그러니까 이게 분리적인 과정이 필요한 거야. 맞아? 맞잖아, 그치? 그렇게 되면 당연히 뭐 하겠어? 또 현실의 나는 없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캐릭터와 나 사이의 그 경계가 또 모호해지는 거야. 똑같은 말이 똑같은 말. 결국에는 똑같은 말이에요. 정리를 해볼게. 그대로 배우들이 분리적인 과정을 이용해 자아로부터 분리야.
이 과정을 거치면 다시 한번 잠재적인 배역 인물과의 관계가 모호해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됐어요? 어려워. 오늘 하는 세 개 다 어려워. 알겠지? 그러니까 잘 보셔야 돼. 이런 거 나올 수 있잖아. 그치? 아까 말했던 이런 거 잘 정리해 두시고, 그리고 이해가 안 되는 거 <laughs> 반복해서 들으시고. 알겠죠? 됐어요? 그래요. 계속 배우들은 또한, 배우들은 또한 계속 이래요. 나왔죠? 배우들은 또한. 그렇죠? 또한 배우들은. 그죠? 경험합니다. 그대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 더욱더 unresolved mourning, 이거를 아침 이런 표현이에요. 유가 들어갔잖아. 그쵸? 슬픔이나 애도 이런 뜻이에요. 알겠죠? 더욱더 더 많은 해결되지 않은 슬픔을 이용한대. 근데 뭐에 대한 슬픔이야? 지난 트라우마를 이용한. 그쵸? 지난 트라우마라는 건 정신적인 외상이라는 뜻이 있어. 지난 트라우마에 대한 어떤 해결되지 않은 슬픔. 그리고 loss experience, 여기까지 끊어주시면 됩니다. 과거의 트라우마나 상실에 대한 어떤 경험 있지? 그거에 대한 해결되지 않은 슬픔을 더 많이 이용한대. 왜 그러냐면 배우들이 지속적으로 draw from, 끌어다가 쓰는 거잖아요. 그렇죠? draw가 끌다 이런 뜻이 있잖아. 그치? 이용하다예요. 끌어다 쓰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경험들을요. 그치? 뭐 할 때? portraying characters라고 했으니까 배역 인물을 묘사할 때 이러한 경험들을 끌어다 쓰기 때문에 이러한 경험들은 계속해서 해결되지 않는 슬픔으로 남게 된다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알겠어요? 이걸 알면 훌륭합니다. 만약에 배역 인물이 여친한테 차였어. 그걸 묘사해야 돼. 어? 그러면 내가 현실에서 내가 여친한테 차였던 그 경험 있잖아. 그거를 끌어다 쓰는 거야. 그 경험을. 알겠지? 그러면 내 그 쓰라린 그 경험은 어떻게 되겠어? 해결되지 않은 슬픔으로 다가오는 거지. 해결이 안 되는 거잖아. 그치? 얘를 계속 이거를 배역을 연기할 때마다 그 경험을 불러일으켜서 쓰는 거니까. 그치? 나의 그 경험은 해결되지 않은 슬픔으로 남게 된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려워. 어려우면 좀 이해되면 거기다 한글로 막 쓰셔도 괜찮아요.
알겠죠? 만약에 설사 해결이 됐어. 잘 치유가 됐어. 여친을 잃은, 아, 잃은? <laughs> 여친과 헤어진 그 슬픔을 잘 해결을 했어. 다 아물었어. 근데 자꾸 얘를 막 이렇게 그 배역에서 여친과 헤어진 그 슬픔을 막 표현을 해야 돼. 그치? 어쩔 수 없이 그 해결했던 감정을 다시 불러일으키잖아. 그치? 그러면은 그 슬픔이, 그 경험이 해결되지 않은 슬픔으로 다시 다가오게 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지난 어떤 트라우마나 상실의 경험이 계속해서 해결되지 않은 상태로 남게 된다라는 말인 거야, 이 말은. 됐어요? 됐죠. 자, when 다음에 이렇게 ing가 나오는 이유는 부사절 접속사 뒤에 주어하고 비동사면 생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쵸? portray는 묘사하다 뭐 이런 뜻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ing 쓰셔야 됩니다. 능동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도 이렇게 있고. 됐어요? 이런 표현들 잘 알아두시고 더 많은 해결되지 않은 슬픔을 경험하게 된다. 이렇게. 됐니? 됐죠? 자, 그 다음으로 자, 7번. 자, 그래서 또 하나 적어보면 더 많은 되지 않은 슬픔을 경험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입니다. 자, ing로 문장이 시작되는 분사구문이에요. 여기까지. 그리고 주체는 여기 있는 관객이에요. audience members라고 했으니까 제 주체는 얘예요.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원래 add는 타동사로 쓰여서 add A to B 이렇게 많이 쓰여요. A를 B에 추가하다, 더하다. 근데 얘가 자동사가 돼서 목적어를 취하기 전에 이렇게 전치사가 오는 경우도 있어요. 자동사로. 알겠지? 그래서 adding to 이러면 가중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알겠죠? 원래 문장은 접속사가 as 정도 있었을 거고 뒤에 있는 audience members를 they로 놓고 그 다음에 현재 시제니까 add to 이렇게 됐었던 건데 간단하게 그냥 바꿔준 거예요. 맞아요? 그래요. 이때 to는 전치사기 때문에 이렇게 명사 형태가 이렇게 온 거예요. This tendency, tendency는 성향이나 경향이지. 이러한 성향, 이러한 경향, 이걸 가중시키면서. 그쵸? 이러한 경향이 뭔데?
그래요. 뭐겠니? 배역 인물과의 정리를 해보면 배역 인물과의 정체성 혼란. 그거잖아, 그치? 그죠? 그러한 경향을 가중시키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누구야? Audience member야. 그런 거 있잖아. 그 악역만 이렇게 많이 하는 사람들. 그치? 그거는 그냥 배역에서의 나일 뿐인 거잖아. 그치? 근데 이제 지나가다 보면 막 식당 같은 데서 <clears throat> 아주머니들이 아유 씨, 등짝 때리면서 아유 그렇게 살지 마 막 이러시잖아. 그 사람들이 누구야? 나는 잊고 지냈는데 현실의 나로 돌아왔는데 관객이 나의 그 성향 경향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렵지 않잖아. 영재가 고개 끄덕였어. 그치? 야. 자, 근데 뭐 하는 이러한 성향이나 경향이냐면 merge with라고 하면 원래 merge가 합병하다 이런 뜻이 있어. 인수 합병하다. 뭐뭐와 하나가 되다 이런 뜻이에요. 알겠죠? creative work라고 했으니까 창의적인 일이 아니라 얘는 작품 정도라고 보셔서 창작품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창작품과 하나가 되는, 그쵸? 배역 인물과, 그치? 어떤 작품 속의 배역 인물과 하나가 되는 이러한 경향, 나의 경향, 그치? 여기 몰입하는 나의 이러한 성향이나 경향, 그치? 이러한 성향을 가중시키면서 관객은요, 또한 뭐예요? Confuse A with B예요. A를 B와 혼동한다라는 거죠. 뭐예요? A가 배역 인물의 성격하고, 그지? 배역 인물의 성격하고 그 다음에 실제 그 배우의 실제 성격하고를 혼동한다라는 거지. 나는 살인자가 아닌데, 그치? 아주머니들이 와가지고 아유 그렇게 살지 왜 그랬어? 막 이러시잖아, 그치? 그치? 실제 나와 배역 인물과 혼동을 막 하는 거지. 그것 때문에 내가 잊고 지냈는데, 그치? 응? 다시 한번 이걸 상기시킨다라는 거죠. 맞아요? 정체성 혼란을 다시 한번 가중시킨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됐어요? 그래요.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갑니다. Audience attribution errors. 요거 용어 나왔죠, 용어? 그죠? 잘 체크해 두시고 관객의 귀속 오류예요.
관객의 귀속 오류. 우리 attribute가 이따가 나오겠지만 이따 나오니까 한번 적어보면 이렇게 써요. Attribute A to B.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야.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 그리고 다른 말로 좀 어렵게 말하면 귀속시키다. 알겠죠? 어떤 사건을 원인을 B로 돌리는 거. 그걸 귀속시킨다라고 해. 원인을 무언가로 돌리는 거. 알겠지? 근데 관객이 잘못 돌리는 거죠? 그치? 원인을. 그치? 맞잖아. 그래서 오류라고 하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 오류가 지속시키는 거야. 뭐를, 아, 증가시키는 거지. 뭐를? 배우의 distress, 고통이나 어떤 괴로움을 증가시킬 수 있죠. 아까도 말했잖아요. 그쵸? 나는 식당에 그냥 밥 먹으러 간 건데. 그치? 관중들이, 아유, 그, 뭐야, 보는 사람들이 왜 그랬어요? 막 이렇게 하면, 그치? 배우의 고통이 증가될 수 있죠. 그쵸? 이게 현실의 난가 아니면 이 배역의 난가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쵸? 고통을 가중시킬 수 있다라고 했었잖아요. 그쵸? 자, 배우의 고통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관객의 잘못된 귀속 오류가. 알겠죠? 이런 거 나올 수 있죠. 그렇죠? 함축 의미 추론이나 이런 걸로 나올 수 있습니다. 컴마 다음에 including 뭐뭐를 포함하여 이런 뜻이에요. Including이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fearing 두려워하다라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인 거예요. 동명사가 되겠고 동명사는 동사처럼 목적어를 취할 수 있죠. 이렇게. 뭘 두려워하는 걸 포함하면서 그들의, 그쵸? 배우들의 성격의 정체성이, 그치? 성격의 정체성이 is not stable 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안정적인 이런 뜻이야. 자기의 잘 생각을 해봐. 자기의 성격의 정체성이 지금 안정적이겠니? 불안정하겠니? 불안정하지. 그치? 과연 이게 진짜 난가? 이게 진짜 난가? 그치? 분명히 나는 현실의 나로 돌아왔는데 나를 보는 다른 사람들은 아직도 이 작품에 있는 줄 알아. 정체성이 안정적일 수가 없지. 그걸 굉장히 두려워하기도 하고 나를 바라보는 사람이 이렇게 오류를 저지르기 때문에 고통이 더해진다라는 거지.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is not stable 이라고 하면 그냥 한 단어로 unstable 이렇게 바꾸셔도 돼요. 또는 wobbly 이렇게 바꾸셔도 됩니다. 불안정적인 뭐 이런 뜻이 되겠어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요거는 순서 배열도 괜찮습니다. 순서 배열 거기 A는 for many actors 뭐 굳이 안 적어도 괜찮아요. 순서 배열 정도 나온다. 뭐 이 정도 보시면 되겠고 여기 3번을 A로 놓고 그 다음에 B는 여기 5번을 B로 놓고 그 다음에 C는 마지막으로 audience attribution 있죠? 요거 여기 C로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관객의 귀속 오류가 뭐냐, 함축 의미 추론으로도 낼 수 있어요. 그쵸? 관객의 성격과 그 다음에 실제 배우의 성격을 혼동하는 거. 그치? 그것 때문에 관객들이 귀속 오류를 저지른다라는 거잖아요. 맞죠? 얼마든지 낼 수 있죠? 이거 함축 의미 추론. 됐어요? <clears throat> 좀 쉬었다 할게요. 화장실 다녀오시고.